지난달 10월 프랑스 국영석유회사 토탈에너지스는 조준의 미국 연안에서 진행하는 노스플랫 프로젝트를 위해 부유식 해양 생산 설비 플랫폼 제작 야드를 선정한다는 뉴스 기사가 있었죠. 앞서 FPU 건조 야드로 4개의 아시아 조선소를 초대한 만큼 이들 중 한 곳에 발주될 예정이며 지난해 초에는 호주 엔지니어링사 월리파슨스와 기본 설계 계약을 체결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노스플랫 유전은 1300m 수심의 루이지애나 해안 남쪽으로 약 275km 떨어진 멕시코만 앞바다에 있습니다. 그리고 노스플랫은 차세대 시추 시스템 기술을 사용하여 두 개의 생산 로프를 통해 새로운 경량 FPU에 연결된 8개의 해저 유전과 2개의 해저 시추 기지를 기반으로 한다고 하는데요. 이 노스플랫 유전은 노르웨이의 에퀴노르가 40%, 프랑스의 토탈에너지스가 60%의 지분을 갖고 운영하게 되며 생산은 기존의 석유가스 해저 네트워크를 통해 수출됩니다. 그리고 석유 생산량은 하루 평균 7만 5천 배럴이 될 전망입니다. 상세한 내용은 우선 접어두고 우리의 최대 관심사인 우선 협상자로 선택된 조선사는 어디일까요? 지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어느 정도 예측을 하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입찰에 참여한 4개의 아시아 조선소 중에 한국에서 입찰에 참여한 조선사는 현대중공업과 삼성중공업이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그러면 둘 중 하나의 조선사에서 수주를 하게 되는 것이겠죠. 이번 해양 설비를 수주하게 될 조선사는 바로 삼성중공업입니다. 올해 노스플랫 프로젝트에 전력을 다한 삼성중공업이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이 된 것입니다. 마지막 본계약까지는 올해를 넘기지 않을 듯해 보이니 한 달 남짓이면 계약서에 사인을 하게 될 것 같은데요. 올해 2021년에 들어서 유가가 오르면서 현대중공업은 1월에 5천억 원 규모 미얀마 가스전 플랫폼 수주에 이어 5월에는 브라질로부터 8,500억 원 규모의 FPSO를 수주하였고 8월에는 미국 소재 원유개발업체와 6,600억 원 규모의 반잠수식 원유 생산 설비를 수주하였습니다. 그리고 대우조선해양 역시 올해 6월 이탈리아 엔지니어링 업체인 사이펨과 함께 브라질 최대 에너지 기업인 페트로브라스사로부터 부유식 원유 FPSO를 수주했으며 대우조선해양의 총계약 규모는 2조 6천억 원 중 1조 1천억 원 수준의 매출고를 올렸습니다. 그러나 삼성중공업만이 유일하게 올해 들어 해양제품 수주를 하지 못했었는데요. 경쟁사에 비해 늦은 감은 있지만 드디어 삼성중공업도 미국 연안에서 진행하는 노스플랫 프로젝트 수주를 눈앞에 두고 있는 것입니다. 삼성중공업이 계약에 사인을 하는 순간 빅3 조선사는 올해 2021년에는 컨테이너선과 LNG LPG선에 이어 해양제품까지 모두 수주하는 쾌거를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카더라 통신입니다만 며칠 전 삼성중공업에서 인도한 모잠비크 FLNG 행사에 참석한 문 대통령과 모잠비크의 뉴지 대통령과의 오찬에서 FLNG를 한 척 더 추가 발주하는 것으로 이야기가 오고 갔다는 소식도 전해드립니다. 진짜로 한 척 더 발주를 할지는 두고 보아야 하겠지만 뭔가가 오고 갔다는 것만으로도 뜻깊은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삼성중공업이 노스플랫 FPU 건조 우선 협상 대상자로 결정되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바랍니다. 감사합니다.